안녕하십니까, 전우 여러분, 스피드웨건입니다. 이번에는 의경부대의 소원수리, 생활문화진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의경부대 내 부조리나 구타 가혹행위의 각종 불만사항을 무기명으로 작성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일종의 악습진단 검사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2019년 이후 의경 생활문화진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2018년 이전의 의경 생활문화진단은 이렇게 홈페이지를 통해서 실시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2019년 이후에는 핸드폰으로 링크가 오게 되는데요. 이 링크로 접속하여서 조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즉, 부대 핸드폰 사용시간이나 외출, 외박, 휴가 때 실시하면 되죠. 평가 문항은 많이 바뀌지 않았으며 의경 부대 내 악습이나 부조리 실태, 그리고 부대 환경이나 기타 건의사항 등을 묻게 됩니다. 생활문화진단은 경찰청 의무경찰계에서 주관을 하며 기존의 소원수리처럼 부대 내 생활 및 지휘원 근무 등에 대한 평가와 기타 악습이나 가혹행위 신고, 건의사항 기능이 있습니다. 다만 서면식 소원수리는 일부 부대에서나 혹은 특이사항 때 추가로 실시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으로 마지막 날까지 기한 내에 안 하시면 부대 행정반으로 명단이 날아옵니다. 공적 제재가 될 수 있으니 꼭 해두세요. 더불어 의무경찰 신문고라고 하여 경찰청 의무경찰계에서 직접 접수를 하고 처리하는 신고센터가 있습니다. 의경신문고는 국민신문고와 같이 민원제기형으로 구타와 불편사항, 건의사항을 말할 수 있는 기능이죠. 마지막으로 소원수리의 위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유하자면 중대 자체 소원수리가 권총이면 경찰청이나 지방청의 경우에는 핵무기, 원자폭탄입니다. 일단 구타 및 가혹행위가 발생하면 최소한 형사입건이 되는데요. 2019년 이후로 영창과 근신제도가 폐지된 이후로 남은 것이 공적제재 정도이니 그것으로 끝나지 않을 처벌이 기다리죠. 결론적으로 중대 소원수리로도 가해자 대원은 최소 사유서를 받을 수 있지만 경찰청 의경계 혹은 복무점검단의 가혹행위가 발각되면 부대는 물론이고 경찰서가 통째로 뒤집어집니다. 이런 사건이 누적되거나 제대로 해결되지 않으면 부대가 해체될 수도 있죠. 당연히 소원수리, 의경신문고도 신중하게 하셔야 합니다. 허위로 작성하는 것은 당연히 안되고 부대 내 사소한 문제점이나 건의사항 등은 보고체계에 따라서 선임, 분대장, 소대수임, 지휘원 순서로 말씀드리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의경 영창 근신이 폐지됨으로써 처벌은 더욱 무거워졌습니다. 따라서 구타나 이에 준하는 가혹행위로 소원수리가 나오면 최소 형사입건 및 직위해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미리 후회하지 마시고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이 따르는 것은 꼭 새겨둡시다. 끝으로 부대 자체 소원수리나 의경 생활문화진단, 의경 신문고로도 해결이 안 될 경우에는 다른 방법들이 있기는 합니다. 경찰청 홈페이지 내 청장과의 대화 혹은 지방청 홈페이지 내 청장과의 대화, 군인권센터, 국민권익위원회, 국가인권위원회에 제보하시거나 혹은 언론사에 제보하기 등입니다. 물론 이 파급력은 어마어마하니까 정말 극단적인 상황이 아니라면 자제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리하자면 의경 소원수리의 파급력은 부대 자체, 지방청, 본청, 청장 대화, 각종 인권센터 및 기관, 언론 이 순서입니다. 당연히 필요 이상의 파급력을 오남용하면 안 되겠죠? 다음 영상에서는 그러면 의경대원은 잘못을 저지르면 어떤 처벌을 받게 될까요? 궁금하시죠? 의경대원이 받는 처벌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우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이만.